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토이세요.
네, 오늘은 소율아 노래를 배워볼 거야.
뽀띠튜브. 에?
근데 노래가 어렵지 않아요. 노래라는 거는.
응.
노래는 바이브레이션이 전부야.
고문 사랑!
자, 바이브레이션 따라해봐.
같은 바이브레이션.
바이브레이션이 뭐죠?
길게 말하는 거?
아니. 바이브레이션. 그렇지. 그게 바이브레이션이고요. 자, 이제 노래를 배워볼 건데, 우리 사랑을 할 거야 야 라는 노래를 배워볼 거예요.
응?
사랑을 할 거야.
나 사랑하는 남자가 있어.
자, 노래는 이게 전부 다 야이야. 따라해봐.
야야.
요이요.
여우야.
이 두 개만 알면 노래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자, 마이크 잡으시고요.
응. 마이크가 있었네.
자, 사랑을 할 거야, 이야.
사랑을 할 거야.
야이야.
사랑을 할 거야, 야.
사랑을 할 거요이요.
사랑을 할 거야요.
아무도 모르게요.
아무도 모르게요. 혼자 불러볼래.
네.
사랑을 할 거야요. 사랑을 할 거야요. 아무도 모르게요.
<laughs> 잘했어요.
아니야?
빠이빠이.
빠빠이.